안녕하십니까. 네이버 생중계를 통해서 저희 스웨그에이지 외쳐조선을 봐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저 역시도 항상 무대 위에서만 이렇게 여러분들을 뵙다가 이렇게나마 제가 하는 걸 지켜봤는데 저희 공연이라 그런 게 아니라 정말 재밌게 잘 봤습니다. 여러분들도 그렇게 보셨을 거라고 믿고요. 저희 공연 끝났지만 언젠가 다시 건강한 모습으로 여러분들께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그때까지 잊지 말아주시고요. 오늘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그럼 좋은 밤 보내세요.